이천이십이 년 씨티에스 티비 여름 성경학교 Amazing Adventure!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예수님은 누구실까? Miracle Cruise로 탑승하세요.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을 만나러 출발! 예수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Light Express로 탑승하세요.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시며 빛으로 인도하신 예수님 만나러 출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떤 모습으로 기다려야 할까요? Promise Wheel로 탑승하세요. 착하고 부지런한 종이 되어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만나러 출발! 이천이십이 년 여름 위대한 예수님을 만나는 Amazing Adventure! 놀랍고 신기한 모험의 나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믿음으로 바디매오 눈이 떠졌네. 앞이 안 보여 속상해도 환하게 환하게 믿음으로 베드로가 바다를 걸었네. 쌩쌩 바람과 파도에도 잠잠해 잠잠해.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I'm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소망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발자취 따라 사랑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다시 오실 그길 따라 그길 따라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I'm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다 함께. 믿음으로 바디매오 눈이 떠졌네. 앞이 안 보여 속상해도 환하게 환하게 믿음으로 베드로가 바다를 걸었네. 쌩쌩 바람과 파도에도 잠잠해 잠잠해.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I'm ready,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소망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발자취 따라 사랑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다시 오실 그길 따라 그길 따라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I'm ready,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함께. 예수님과 떠나는 모험의 나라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거센 파도 내 앞을 막는다 해도 약속을 따라 달려요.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조심해. 원수의 공격을 걱정 마. 예수 대장이시니 우린 승리할 거야. 예수님과 떠나는 모험의 나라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거센 파도 내 앞을 막는다 해도 약속을 따라 달려요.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조심해. 원수의 공격을 걱정 마. 예수 대장이시니 우린 승리할 거야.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대신에 멸망자의 구원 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여러분들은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교회를 다닌다고 이야기했나요? 아니면 친구들이 교회 이야기를 할 때 마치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옆에서 듣고만 있나요? 오늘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는지 들으며 나는 학교나 학원이나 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린도 교회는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 교회라고 했어요. 그중 고린도 지역에는 신전이 있다고 했어요. 그 신전에 오는 사람들은 빈손으로 오지 않고 그 신에게 제사를 드리기 위해 제물을 가져왔겠죠. 그럼 제사를 한 다음 그 제물, 즉 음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이 다 먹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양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음식은 다시 정육점이나 식당에서 팔리곤 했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그 음식을 먹었을 거예요. 그런데 교회를 다닌 지 얼마 안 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이 모습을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몸인데 어떻게 다른 신에게 제사 지낸 음식을 먹을 수 있어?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만약 조상님에게 제사를 지낸 음식이 있다면, 집이 있다면 그 제사 지낸 음식을 먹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들으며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먼저 우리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명령이 아니라면 우리에겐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거예요. 제사 지낸 음식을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또 교회 다니는 친구들만 만나도 되고, 아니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들과 함께 놀아도 돼요. 그러나 바울은 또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분명한 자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어요. 하지만 만약 우리의 행동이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들이 보기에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저래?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바울은 우리가 행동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행동을 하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본문 한번 읽어볼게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아멘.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든지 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돼요. 잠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행동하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할 수 있는 두 가지를 설명해 주셨어요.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부모님을 사랑하나요? 또는 좋아하는 친구나 친해지고 싶은 친구가 있어요? 그럼 그 친구에게 어떻게 행동하나요? 그 사람과 가까워지려고 하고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성격인지 알려고 하지 않을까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위한 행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분인지 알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분임을 고백하길 원하세요. 또한 이웃을 사랑할 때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친구를 위해서 희생할 줄 알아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생각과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불편함을 준다면 그 사람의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서 내가 상대방을 맞춰줄 수 있는 것을 말해요. 엥? 우리가 왜 그래야 되냐고요? 우리가 내 옆에 친구들을 위해서 조그만 희생을 한다면 그 행동을 통해서 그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교회를 다니더니 내 친구들이 달라졌네. 친구들을 희생할 줄도 아네. 대단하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 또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어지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면 그들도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주변 이웃을 위해 희생할 줄 아는 친구들이 될 거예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 행동할 때 우리 주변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하나님, 우리 믿음의 친구들인 하키우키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동하길 원합니다. 내 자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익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래서 내가 잘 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친구들을 위해서, 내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친구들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바디매오 눈이 떠졌네. 앞이 안 보여 속상해도 환하게 환하게 믿음으로 베드로가 바다를 걸었네. 쌩쌩 바람과 파도에도 잠잠해 잠잠해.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I'm ready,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소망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발자취 따라 사랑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다시 오신 그길 따라 그길 따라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Are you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다 함께. 믿음으로 바디매오 눈이 떠졌네. 앞이 안 보여 속상해도 환하게 환하게 믿음으로 베드로가 바다를 걸었네. 쌩쌩 바람과 파도에도 잠잠해 잠잠해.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I'm ready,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소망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발자취 따라 사랑의 날개를 펴고서 예수님 다시 오신 그길 따라 그길 따라 여기 모여라, 함께 가보자. I'm ready, ready. 예수님과 여기 모여라, 함께 떠나자 믿음의 모험을 함께.
안녕하십니까? 씨티에스 어린이 뉴스의 랑이 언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콩입니다.
첫 번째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씨티에스에 어메이징한 놀이공원이 생긴다는 소식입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예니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예니 기자?
예니 기자!
예니 기자입니다. 씨티에스 티비 여름 성경학교가 팔월 일일부터 열린다고 합니다. 놀랍고 신기한 모험의 나라 씨티에스 티비 여름 성경학교.
위대한 예수님을 만나는 어메이징한 이야기들이 마구마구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진짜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이만 씨티에스 티비 여름 성경학교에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안녕! 뿅!
예, 예니 기자! 예니 기자!
에이, 나도 갈래. 예니야, 같이 가.
그럼 저도 이만 가보겠습니다. 씨티에스 티비 여름 성경학교에서 만나요. 예니야, 예콩아, 나도 같이 가! <laughs>
출발! 어메이징 어드벤처! 완전 기대돼, 완전!